서울정만.
안녕하세요, 우석입니다. 저 오늘은 토요일인데 일산 정발산 쪽에 아람누리라고 밀가루 놀이 하려고 밀가루 놀이 하려고 가려고 하는데 가기 전에 식당에서 밥 좀 먹고 가려고요.
오랜만에 같이 찍네.
오랜만에 같이 찍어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이제 음식 나와가지고 육회 비빔밥이랑 비냉이랑 갈비탕이랑 애들 밥 먹고 있습니다. 갈비탕에다가 육회, 육회 하나 시키고 반토막짜리 이거 먹고 놀러 가야지.
그냥 매니아라서 애매해.
소율이 큰애는 육회 많이 해요. 저 먹는 거 보십시오.
소율이 때문에 온 거야.
육회 마니아.
때문에 온 거야.
육회 잘 먹어요, 큰애가. 아, 도착했습니다. 일산 동구청에 있는 아람누리. 아람누리 왔는데 여기 밀가루 놀이하는 게 있다고 해가지고 애들이랑 놀러 왔어요. 소율이랑 나우리, 라율이랑 밀가루 만지고 뭐 이렇게 키즈 카페처럼 돼 있나 봐요. 밥 먹고 이제 왔습니다.
나도 더 찍어줘.
음, 자, 귀여운 소율이 이제 주차 완료. 내리자. 음, 애들, 애들 이제 내리려고요. 음, 여기래요. 음, 여기에요.
화장실 갔다 가야 돼.
왜 없어? 안에 들어가면? 가루 나무 모래? 아, 이거 보러 왔어요. 가루 나무 모래. 흙. 화장실 갔다 가자. 화장실 갔다 와. 애들 뭐 보러 왔는데, 놀러 왔는데 이렇게 사진전도 하고 있어가지고 우리나라 전통 문화 뭐 이런 거. 혼례, 전통 혼례 있네요. 김장, 김장 사진, 김장 사진도 있고. 나 찾는다.
여기 엄청 재밌는 데야.
양말 벗으려니까 씨, 기분 좀 그렇다. 이런 데서.
엄마, 아빠 정말.
양말을 이렇게 신발 안에다
이제 신발 다 벗고 다 맨발이에요. 맨발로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긴 영상 촬영은 제한된대.
그래? 짧은 거 된다는 거 아니야?
숲속에 농부 아저씨가 농사지로 들어가셨어요. 흙 속에 씨앗을 심고 시간이 지났더니 어? 아까 이름 뭐라 그랬죠?
시.
밀 맞아요. 밀이 태어났어요.
를 주제로 한
먹기도 하고요. 노란색으로 반짝 반짝 익어가네요.
만화 같은 거예요. 밀가루를 주제로. 나무, 모래, 흙.
모래, 흙. 예, 웃어요.
가루, 나무, 모래, 흙. 돌이네, 돌. 일단 돌. 돌 밟아요. 근데 이런 데는 처음 와본다.
신기하다.
부드럽다. 야, 돌이 엄청 부드럽네? 이렇게 부드럽나?
너무 많이 밟아서 그런가 깎인 어, 이거 좋다.
그런가? 찰흙.
이래서 맨발 걷기를 한대, 사람들이.
나무도 밟고.
우와, 이거 뭐야?
밀가루.
이건 뭐야?
저기 봐.
여긴 밀가루네. 밀가루. 아빠 패스해야겠다.
봐봐요.
밀가루로 하는 하트. 밀가루 뿌려서 모양도 만들고. 야, 소율이 잘하네. 제가 뿌려서 뭘 밟을, 모양 내는 거구나. 응. 발자국 짠! 발자국은 짠!
어, 왜 안 했잖아. 아유라, 여기다 발자국 찍어줘.
혼자 놀고 있습니다, 라율이는.
찍어주란 거 좀 귀엽죠, 아주.
내 공룡. 짜잔.
아우, 잘 갖고 노네.
잘 가득 넣어야지, 라율아. 가득 넣어봐, 가득.
가, 와, 라율이는 그냥.
가득 넣어서, 넣고. 우와.
엄마 무슨 모양이야?
야, 라율이는. 야, 딱 거침이 없네.
나
거침없네. 거침없는 여자네. 거침없는 라율이.
거침없는 여자.
잘한다. 해주시나구나. 소율이 라율이 그려주나봐.
우와.
야, 예쁘. 신기하다.
선생님이 소율이 라율이 그려줘요. 오, 비슷해. 머리, 뭐. 어, 비슷하다.
맞아. 눈을 점으로 그리면 <laughs> 모든 친구의 눈을 점으로 그리고 있어서. 우와, 됐다. 성공. 아, 언니 그렸고. 보여줘.
라율아, 여기 선생님 좀 봐봐봐.
잠깐만, 엄마가 찍고 볼게. 아주 이뻐.
그려주신대.
언니 그렸대, 언니.
아니, 이건 나야.
이거 라임.
어, 나 이거 처음 봤.
어, 라율이.
어, 이거 봐.
뭐야? 아니, 나.
선생님도 머리 이렇게 단발머리로 자르고 싶다.
어, 단발머리 됐다.
너무너무 예쁜데 요즘 고민하고 있는데.
와, 똑같아.
아!
와, 야, 대박이다.
짜잔.
고맙습니다.
재미있게 놀아요. 어, 깜짝아.
똑같다.
오, 예쁘다.
나도, 나도.
야, 똑같습니다. 애들 그려주셨는데, 선생님이.
잘 그렸다.
천사 선생님이. 너, 여보만큼 잘 그리신데? 여기는 이십오 분 동안 놀 수 있다고 합니다. 딴 데 방은 뭔데?
모래, 흙.
모래? 아, 모래는 만질 수 있겠다.
그다음에 하나 뭐야? 나무?
아빠 반죽돼서 안 된다.
반쪽해.
해보자. <laughs>
애들 놀기 아주 딱 좋네요. 밀가루 공간에서는 이십오 분 동안 놀다가 딴 데 또 모래, 모래? 모래랑 흙? 모래 있는 쪽으로 또 가서 놀고, 여기 이제 부모들이랑 자녀들이랑 같이 밀가루 놀이하는 공간이에요. 그림도 그리고 밀가루 뿌려가지고. 음, 두 개 모았어?
엄마, 통을 합쳤어. 이렇게.
음. 또 엄마도 잘 그리네. 여기서 일해도 되겠네. 양혜진이 그림 솜씨 잘 그립니다. 양혜진이도 잘 그려요. 라율이에요?
네.
라율이 다른 버전.
라율이에요.
좀 더 진한, 진한 느낌이네.
라율이.
라율이.
아까, 짠.
어, 맞.
오, 발가락에 눈 내립니다. 발가락에 눈 내려요.
각질눈?
각질눈.
어, 우정가.
내 거.
아, 라율아, 여기 많잖아.
아, 발가락이, 발바닥이 뽀송뽀송해졌다.
어, 평소에도 이렇게
제가 땀이 많은데 발에, 손발에 땀이 많은데 반죽됩니다.
불, 분 좀 바르고 다녀.
반죽돼. 달라붙어갖고 발바닥이 막.
와, 나는 이렇게 안 붙는데.
어떻게 안 묻어나? 잘 안 붙네. 잘. 오, 애들 밀가루 놀이하고 수영하네. 수영해, 수영해. 야, 씨. 씨, 일부러 묻힐, 일부러 묻힐 필요는 없잖아. 야, 재밌게 놀다 갑니다. 재밌게 놀다 갑니다.
위험해요. 다쳐요. 아파요. 병원 갈 수 있으니까 조심히 다뤄야 돼요.
유리에다가 색깔 있는 모래를 층층이 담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 진짜 유리를 쓰는 이유, 진짜 유리를 쓰는 이유는 유리는 모래로 만들었대요.
아빠가
모래로. 네. 그런데 이게 깨지면 안 되니까 저희가 이렇게 안전장치로 스티커 드려요. 스티커 드리면 부모님께서 먼저 이렇게 꼭 붙여주세요. 그러면 혹시나 깨지더 어느 나라에서 왔을 것 같아요?
미국.
미국, 미국, 또, 또 캐나다, 또 호주가 유, 아 죄송합니다. 캥거루가 유명한 나라에서 왔어요.
호주.
캥거루 유명한 나라?
호주에서 왔어?
캥거루가 유명한 나라. 호주 맞았어요. <laughs> 네, 호주에서 왔어요.
저, 저 모래가 호주에서 왔어?
모래니까 친구들도 부모님도 좋을 것 같아요.
저기 있는 모래가 호주에서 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모래가 아니구나.
나눠드리고 시작해볼게요.
일반 모래가 아니고 그냥 뭐 부드러운 모래인 것 같은데? 소율이가 어린이집에서 해가지고 많이 가져오는 건데. 색깔 모래. 각자 하나씩인가? 네 개. 각자 하나씩 해보는 거야? 저, 네, 저도 같이 해보고 있습니다. 저도 같이. 전 무지개, 무지개 컬러 한번 해보려고. 빨간 색깔 먼저 넣고, 주황색, 이거 주황색 같은 거, 주황색 넣어보고. 빨간색 너무 많이 넣었나? 에이, 한쪽으로 쏠렸네. 에이씨, 한쪽을 뭉쳤잖아, 이거. 노란색.
어때?
예뻐.
주황색. 자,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도 넣어보고요. 초록색, 초록색 어딨어? 초록색 없구나.
초록이가.
초, 초.
빨강이
파란색도 한번 넣어보고.
자지 알예. 뭐야? 이렇게 해서 나도 다시 할래.
아, 거기다 걸리면 돼. 아니다, 너무 좀 많이 넣었어.
이게 남색인가? 이게 남색? 남색.
음.
어, 아빠 거 예쁘다.
남색.
오, 우와. 남색 아니야?
대충 넣어.
뭐야?
뚜껑이 없는데? 뚜껑 어딨어?
뚜껑 이따 닫아주세요.
야, 너무 빨간색을 많이 넣었나?
이렇게 해서.
제 거 만들었습니다. 무지개 컬러로, 무지개 컬러로 만들어봤습니다.
은근 잘 만드네, 석이.
어때? 내 거.
응?
그냥 바닥에다 떨어뜨리세요.
예, 스티커 붙이라고 했는데 스티커 안 붙이는 게 더 예뻐가지고.
같이 해야 돼.
무지개 유리병,
호주에서 날라온 모래를 발로도 밟고 만져도 보고.
무지개 유리병.
좋아.
모래 촉감이 엄청 좋네요. 호주에서 온 거라 그런지 몰라도. 보석, 보석 있어요. 애들 가지고 노는 보석.
이게 뭐야?
이제 보라.
핑크 같은데?
아, 이건 내 거야. 이게 아빠 거야.
됐죠?
보라. 보라 다음에 핑크나.
애들 재밌게 잘하고 있네요. 저는 몇 분 만에 다 해버리고
이제 마지막.
애들은 천천히. 소율이는 믹스된 거네?
이번에 믹스로 만들었네.
아따, 소율이 잘하네.
잘했어요. 와, 애리 거 예쁘다.
라율이 것도 완성.
가보자.
라율이. 아따, 보석 많이 챙겼네.
어때?
주머니 넣으면 안 돼.
애라 여기 있어. 어, 집게도 있어.
엄마 손으로 왜 이대로 됐어?
오.
아니, 이거, 이거.
아, 다 똑같은 거 다, 다 주는 거야. 다, 다 주는
응, 나도. 나요.
어? 여기 많잖아. 저 집게도 있고.
어. 나는 여
어, 또 예쁘다. 이거 뭐야? 구슬 있어? 구슬도 있네? 예쁘다, 이거.
어때? 어때? 아빠?
어, 예쁘다.
예쁘게 자꾸 이렇게.
거야.
어, 바닷가에 온 것 같다.
응. 그래서 이런 거 갖다 놨나 봐.
뒤에 닷도 있고, 닷인가?
어. 아, 맞다.
저희 큰딸 보석 엄청 많이 주워왔어요.
콜렉터네, 콜렉터야.
보석 엄청 많이 모았어요. 구슬, 둘째는 구슬 많이 모으고. 야, 보물찾기 끝. 다음 코스로 가자.
엄마, 해?
가루, 나무, 모래, 흙.
만났으니까 인사할 거예요. 두 손 들고 인사 준비해 볼게요. 자, 인사 준비.
야,
인사 시작.
가루, 나무, 모래, 흙.
안녕하세요. 여기는 세 번째 나라인 꿈나라예요. 우리 여기서 세 가지 놀이 해볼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드릴게요.
자, 아빠 손에다 그려봐 봐주세요.
야.
뭘 그리는 거야? 이거 너
야.
매니큐어야 이거?
어때?
아, 예뻐.
아이고, 잘한다.
어때?
아, 또 잘한다.
우유야, 우유손.
우유손이야?
아빠, 엄마 이거 어때?
잘했다.
응. 아따, 라율이 오늘 많이 그려주네. 아이고, 시원하다.
잘했어.
우와! 아빠는 손에 말리도 있어? 아빠는, 아빠는 흑인, 흑인이야.
이렇게 그려야지.
흑인.
<laughs>
아빠는 흑인.
근데 이거 어떡하지?
몰라.
왜?
<laughs> 손 씻을 때 일도 없는데 여기는 지금?
그래서 나 안 하고 있잖아.
아빠?
막판에, 막판에 손을 놔줘.
흑인. 안 돼.
그만해.
가만히 있어. 흑인이야, 흑인. 흑인처럼 예쁘게. 촉, 하고.
저희 큰딸 뭐 만드는 거 보십시오. 뭐 만들어요? 반반, 반반 드리나?
잘했어. 너는 찰흙 안 해?
반 달리나?
찰흙.
차력색이라게?
아니, 찰흙 언니 반발리나 봐.
야, 뭐 그리게? 아빠 그려주게? 또 소율이 그리네? 저 트레이드마크 머리카락.
오랜만에 묶었어요.
오랜만에 묶었어요. 처음 묶었어요. 머리 피고.
아니야, 저 여기 올 때 내가 묶어줬어. 견학 밀가루 날려갖고 묶어줬어.
머리 피고 처음 묶었어요.
나이도.
엄마는 똥 그렸어요. 양혜진 똥.
다 하고 나서 닦을 물티슈 드려요. 손에 묻는 거 걱정 안 하셔도
아빠, 나야.
너야? 어, 멋져. 너 같아.
머리에 이상한 냄새.
겁나 이상한데 너 같아.
머리에 이상한 냄새 나네.
이것 봐.
어, 닦아. 그걸로 대충 좀 닦아.
머리에 이상한 냄새.
잘 그렸어?
너희 아까 맛을
해야 돼. 이 시간 됐으면. 아, 졸리네요. 졸립니다. 지금 두 시, 두 시 반 됐는데.
나
지금 꿈나라에 있을 시간인데, 원래는. 애들이랑 같이 놀라고. 애들 하는 것 좀 보고. 손 씻고 집에 가서 자야겠다.
양혜진이도 한마디 해봐.
너무 졸려.
어?
너무 졸려.
졸려? 그래, 알았어.
뭐야?
자, 착, 축축해. 축축, 축축해.
이거 밟아봐.
아, 거긴 안 될 것 같아. 어휴, 시원하고 축축하네. 진흙, 진흙바닥이에요. 차갑다. 시원하고 차가워. 아이고, 라율이도 시원해?
시원해. 시원. 시원. 어, 일로 와, 이제 갔대.
이제 밀려서 가야 된다. 집에 갈 시간입니다. 이제 다 했어요. 세 가지 겨- 경험 다 하고, 밀가루 하고, 모래놀이도 하고, 진흙놀이도 하고. 이제 뭐야?
어, 라율아, 기다려.
또 있어? 또 있구나.
설명 듣고 노는 거야, 이리 와.
끝난 게 아니었구나.
오늘 놀이 하자, 아빠.
어, 난 끝난 줄 알았어.
어, 약간 그거 같.
자, 왔어요?
아이고.
네, 인사 한번 하고 시작할게요. 자, 다들 인사 준비.
야.
야, 야, 자, 시작.
여기는 나무구나.
내, 내 신발은
자, 그리고 터널 한번 쭉 지나서 우리 여기 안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나무 터널.
친구들 여기는 종이 눈이야. 뭘까요?
와, 좋아하겠다. 야, 여기가 제일 좋다. 뭐 묻지도 않고.
이렇게 던지고 놀, 이렇게 던지고 놀 거예요. 친구들 갖고 있는 유리병이 놀다 깨질 수가 있어요. 미끄러.
야, 오, 여기는 종이, 종이로 돼가지고.
아빠, 내가, 아빠, 이거 던져줘.
오, 아빠도 던져줄게.
너가 많이 뿌려서 그래. 더 뿌려, 더 뿌려. 막 뿌려, 막 뿌려.
오, <laughs> 오,
아유.
와, 잘 노네.
아빠, 이리 와.
어? 던져봐. 던져봐. 오, 던져봐. 여기가 이 방이 제일 재밌네.
한 번만 뿌려봐. 아빠 사진 줄게.
엄마한테 반달. 엄마한테 반달.
어. 와, 이거 엄청 어려워. 잘한다. 먹었어?
오, 야, 난리 났네. 오, 여기는 종이눈 날리는데요. 종이눈 날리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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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무 신발도 신었습니다. 아, 소리 나는 신발이구나. 소리 나는 신발이야, 이게. 써져 있네.
귀엽다.
어?
이게 너무 귀여워.
백사십. 백사십짜리. 라율이랑 소희랑 더 놀고. 이게 진짜 마지막인가 보다. 저희 라율이 갇혔어요.
여보, 지금이야. 가자. <laughs> 소희라, 빨리 와.
라율이 갇혔어요. 이제 집에 못 가. 우리 셋만 가. 드디어 버릴 수 있어.
잘 살아.
숫자도 모르는 딸내미 필요 없으니까
언제는 다 알게 된다며.
버려도 돼. 이, 이참에 버리자. 야, 이거.
이런.
라율아 봐봐. 오.
<laughs>
이거 언제 싸웠대? 아까 앉아있을 때는 밑바닥이었는데?
나유리 나유리.
오. 아, 못 찍었다. 찰나를 놓쳤네.
못했어?
어.
아,
일 초가 모자르다. 일 초를 더 빨리 했어야 되는데. 응. 그네 타봐. 와우.
아빠 봐봐.
음. 음. 오. 아, 이거 그네, 그네 타고 있는데, 아, 궁뎅이가 엄청 아프네. 씨, 줄로 돼가지고 엉덩이가 엄청 아파요. 오래 못 앉아있겠다.
아야야. 안돼.
신어봐.
아빠 걸어봐.
소리난 슬리퍼 신었습니다. 이거 뭐고? 최면에 걸리는 건가? 최면에 걸리는 것 같아. 최면에 걸려라. 어지러워.
아빠 이거 봐.
최면에 걸려라. 최면에 걸리십시오.
아빠 이렇게 약하게 돌면 안 되지. 이렇게 돌려야 돼.
소리가 안 나는데? 이것도. 오, 최면에 걸려라. 어지럽다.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제 다 끝나고
짜잔.
한 시, 한 시 왔는데? 한 시 이십 분부터 어, 세 시까지 하네. 한 1시간 반 했나? 한 시간 반? 신발 좀 신고. 뭐 큰 통이었는데, 큰 통? 뭐, 이게 신발장이에요. 네, 고맙습니다. 이제 다 끝나고 집에 갑니다. 아, 재밌게 놀았네. 가루, 나무, 모래, 흙. 가루. 어, 재밌었다. 나. 가루, 나무, 모래, 흙.
여기 봐요.
브이, 소혜 라율이도 브이,
아이, 봐요 좀. <laughs> 라율이, 라율아.
브이.
됐어.
잘 보고 갑니다.
손 한번 라율이.
이제 다 놀고 집으로 가는 차 안입니다. 한 1시간 반 정도 놀았는데
언니, 저
응.
그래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았네.
저거 이걸 보더니 갑자기 저게
그러게.
이게 잘
맞는데 이렇게 생겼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여기까지 봐주신 분이 계신다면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머님. 어머님과 우리 엄마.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나도 찍어줘. 안녕, 봐봐요.
예, 예, 소율이 옷 거꾸로 입었어요.
네, 오늘 모처럼 주말에 나와가지고 애들 노는데 왔는데 영상,
아빠 수염 생긴 것 같아. 하얀 색깔 수염 햇볕 때문에.
영상 찍어봤습니다.
언니 내가 더 커.
예, 여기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더 크지.
빠이빠이.
아니.